봄이 오면 시작. 크게 시작. 자, 봄이 오면 박경진 선생님이 지은 책인데, 아, 이 책을 낸 출판사는 길벗어린이야. 한번 보자. 어? 얘들 지금 누구, 노, 누구 놀고 있다. 그렇지? 오, 어, 곰이랑 놀고 있구나. 난 여우만 있는 줄 알았더니. 음. 깊은 산속 자작나무 숲속에 어린 여우가 살고 있었어요. 여우야, 뭐하니? 나랑 같이 놀자. 꼬마곰이에요. 어린 여우의 단짝 꼬마곰이 놀러왔어요. 오, 안 보여? 야, 잘 봐봐. 어린 여우와 꼬마곰은 좋아하는 놀이는, 좋아하는 놀이는 술래잡기예요. 나뭇잎으로 동굴을 만들어 그 속에서 숨기도 하고 개암과 도토리를 주어 소꿉놀이도 했어요. 둘은 날마다 그렇게 재미있게 놀았어요. 며칠 동안 찬바람이 불더니 자작나무 숲속에도 겨울이 찾아왔어요. 이제 꼬마곰은 겨울, 겨울잠을 자러 가야 해요. 여우야, 따뜻한 봄이 오면 다시 만나자. 겨울잠은 꼭 자야 해. 안 자면 안 돼. 어린 여우가 투덜거렸어요. 눈이 쌓이면 먹을 게 없을 거야. 게다가 사나운 들개떼가 나타나면 나 혼자 어떡하지? 어린 여우는 울먹이며 말했어요. 봄이 오면 노란 민들레, 연분홍 진달래, 꼬부랑 할미꽃들이 피어날 거야. 예쁜 나비들도 꽃을 찾아오고 그러면 우리 재미있게 놀자. 봄은 금방 올 거야. 꼬마곰이 열심히 달랬지만 어린 여우는 시무룩하기만 했어요. 그때였어요. 흰눈이 송송 내렸어요. 우와, 눈이다 눈! 시작! 우와, 눈이다 눈! 어린 여우는 신이 나서 펄쩍펄쩍 뛰어다녔어요. 우와, 진짜 예쁘다. 꼬마곰도 신이 나서 깡충깡충 뛰어다녔어요. 어린 여우와 꼬마곰은 눈발을 뒹굴면서 눈사람도 만들고 눈싸움도 하고 꼬마곰이 가끔 하품을 했지만 둘은 노느라 정신이 없었어요. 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빡. 조용한 숲속에 커다란 소리가 울려 퍼졌어요. 이게 무슨 소리야, 곰아? 나도 몰라. 아무도 없는데 무슨 소리지? 무서워. 어린 여우는 꼬마곰을 꼭 끌어안았어요.
얘들아, 무서워하지 마. 나야, 나 청개구리. 어? 정말 조그만 개구리네? 꼬마곰이 가까이 다가오며, 다가가며 말했어요. 근데 넌 개구리면서 왜 개굴개굴 울지 않니? 어린 여우도 다가가며 물었어요. 우리 청개구리는 울음소리가 달라. 놀랐다면 미안해. 청개구리는 점점 잦아드는 목소리로 대답했어요. 땅이 얼기 전에 얼른 땅속으로 들어가야 했는데. 청개구리가 힘든지 잠시 숨을 몰아쉬었어요. 너무 늦었어. 겨울잠을 못 자면 이대로 얼어 죽고, 죽고 말 거야. 어린 여우와 꼬마 곰은 깜짝 놀랐어요. 죽으면 안 돼. 잠깐만 기다려. 둘은 열심히 땅을 팠어요. 그러고는 나뭇잎을 소복이 넣어 청개구리 잠자, 잠자리를 따뜻하게 만들었어요. 어린 여우와 꼬마 곰은 청개구리를 땅속에 두며 작별 인사를 했어요. 잘가, 청개구리야. 봄이 오면 다시 만나자. 청개구리가 잠들고 나자 어린 여우는 곰곰 생각에 잠겼어요. 그러곤 얼굴이 환해져서 꼬마곰에게 말했어요. 곰아, 난 네가 정말 좋아. 넌 얼어 죽으면 안 돼. 어서 겨울잠을 자러 가. 그러자 꼬마곰이 말했어요. 여우야, 나도 네가 정말 좋아. 너 혼자 두고 갈 수는 없어. 너랑 같이 있을게. 아니야, 봄이 오면 우리 또 재미있게 놀 수 있을 거야. 그렇지, 곰아? 어린 여우가 웃으면서 말했어요. 그러자 꼬마곰이 울먹이며 말했어요. 안 돼. 너 혼자 있으면 사나운 들개떼가 너를 와서 널 괴롭힐지도 몰라. 걱정 마, 곰아. 난 아침마다 피어나는 눈꽃을 볼 거야. 그리고 그 눈꽃들이 얼마나 예쁜지 네가 깨어나면 다 말해줄게. 그러자 꼬마곰이 말했어요. 그래, 그래. 그거 참 재밌겠다. 그럼 난 겨울잠을 자는 동안 무슨 꿈을 꾸는지 말해줄게. 꼬마곰은 커다란 나무 밑 굴 속으로 들어갔어요. 꼬마고 조금 조금 눈물이 나려 했지만 어린 여우는 웃으면서 인사를 했어요. 고마 안녕. 봄이 오면 만나자. 여우야 안녕. 봄이 오면 만나자.
겨우내 자작나무 눈꽃은 아침마다 피어났어요. 어린 여우는 예쁜 눈꽃이 필 때마다 꼬마곰을 생각했어요. 봄이와 꼬마곰을 만나면 눈꽃이 얼마나 예쁜지 말해줄 거예요. 꼬마곰도 겨우내 어린 여우와 함께 노는 꿈을 꾸었어요. 봄이와 어린 여우를 만나면 자기가 꿈꾼 이야기를 모두 해줄 거예요. 봄이 오면 어린 여우와 함, 여우와 꼬마곰은 훌쩍 커질 거예요. 그 훌쩍 큰 꼬마곰이 여우하고 여기서 나와서 와, 봄이 왔지? 와, 봄이 와서 이렇게 와, 재밌게 놀고 있지? 꽃도 피고. 헉, 여기 행복어린이집 아이들도 이제 봄이 왔으니까 많이 더 놀아야 되겠죠? 그렇죠? 와, 좋겠다.
어제
오, 이거 너희들 겨울에 많이 놀았어? 눈밭에서? 어, 이제 봄에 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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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에서도 들판에서 산에서도 많이 놀자.
나도 저기
어, 이제 또 무슨 책을 읽어?